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써 2025년 8월 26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45장, 찬송가로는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45장, 새 찬송가로는 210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양드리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흘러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솟아나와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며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해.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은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찬송가 <clears throat> 138장, 새 찬송가 151장, 찬송가 138장, 새 찬송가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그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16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0장 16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다 자신 믿고 저와 함께 이 시간에 성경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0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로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독재하였으니 청컨대 나의 죄를 이번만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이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지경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들어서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 사람 사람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난 자가 없으되 이스라엘 자손에 거하는 곳에는 광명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가로되 왕이라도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희생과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겠고 우리도 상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 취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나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을 보내기를 즐겨 아니하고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가 가로되 왕의 말씀이 옳으니이다. 내가 다시는 왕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범죄에 관한 이야기를 보던 중에 그 20년 전쯤에 있었던 사건 하나가 좀 떠올랐습니다. 당시 미국의 뉴욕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슬럼가를 중심으로 총기 사건이나 강도, 살인 등이 1년에 2천여 건 정도 벌어졌던 그러한 상황이 있었던 시기였죠. 치안이 취약한 상태에서 이제 경찰을 더 추가하려고 해도 돈이 부족하죠. 예산을 증액시킬 수도 없고 하니까 그 상황에서 신임 경찰청장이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나온 궁여지책이 뭐였냐면 가로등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가로등. 고작 가로등 하나로 뭔가 바뀌겠냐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놀랍게도 그 가로등으로 인하여서 살인사건이 60% 이상이 줄고 범죄 발생 건수도 41%나 줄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단순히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어서 밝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르기 어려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로등에 관한 이 자료를 좀 찾아보던 중에 역사적으로 가로등이라는 아이디어를 처음 적용하고 가장 오래전부터 썼던 나라가 어디냐 라는 것을 찾았을 때 애굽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석유나 아니면 양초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분명한 거는 집집마다 가로등을 달아서 도시를 밝혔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특히 애굽 같은 경우에 가로등 문화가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흑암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나일강 주변에는 이 악마의 바람이라고 불리는 캄신이라는 모래폭풍이 있었는데 많은 모래 먼지가 불면서 이 태양빛조차 가리고 2, 3일 동안 빛이 없는 흑암을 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더욱 이런 문제 때문에 가로등 문화가 발전했다라고도 합니다. 물론 오늘 말씀의 이 흑암은 그것과는 성질이 다르긴 한데 이 부분이 이집트의 건축에도 또 많은 영향을 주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애굽의 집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게 대비되어 있었냐면은 모래 폭풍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걸 알려져 있습니다. 창문이나 문을 가급적 작게 만들어서 모래 폭풍이 오더라도 모래가 좀 적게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흑암을 학자들 중에는 캄신이다라고 얘기하는 분이 있기도 하지만 이건 조금 다릅니다. 특히나 오늘 말씀에 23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은 빛이 있었다라는 부분이 이 모래 폭풍에 덮친 것과 비슷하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차이가 분명하게 있다는 게 뭐냐면 가로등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시작을 보시면은 바로가 이 메뚜기 재앙을 그쳐달라라고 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해서 메뚜기 재앙을 그치게 되죠. 그런데 그 이후에 약속을 지켰냐라고 하면은 약속을 지키는 게 아니라 또 마음을 바꿔서 이번에도 약속을 어기게 됩니다. 분명히 처음에는 그도 급하니까 16절에서 17절에 보시면은 급하게 모세를 불러서 야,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득죄하였다라고 얘기를 하죠. 나의 죄를 이번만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해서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만들어라 라고 사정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이 메뚜기 재앙이 굉장히 심했을 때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그가 준비했던 창고도 더 이상 소용없게 될 정도로 큰 피해를 주기 때문이죠. 그만큼 절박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애굽은 아주 부유했던 나라고 강했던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서 곡식이 상하였다 할지라도 추가적으로 곡식을 구해올 수도 있는 나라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황금이 많은 나라입니다. 금이 많다라는 거는 내가 시간은 좀 걸려도 다른 나라에서 곡식을 수입해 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러니까 시간은 걸리지만 분명한 거는 어떻게든 간에 해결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어쨌든 절박하니까 당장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 한 건데 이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또 어떻게 되냐? 20절 말씀에 보듯이 이스라엘 자손을 다시 안 보내게 됩니다. 그러자 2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향하여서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들어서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라고 하시는데 이 흑암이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었을 때 이 마치 모래바람이 임하듯이 흑암이 3일 동안 덮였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 보면은 좀 재밌는 표현이 있죠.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이 흑암의 특징이 만져질 수 있는 것이다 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져질 수 있는 흑암이 대체 뭘까라는 거죠. 이 모래폭풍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게 모래다라고 얘기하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건 단순히 모래나 단순한 어둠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23절 말씀에 우리가 보면은 그동안은 사람과 사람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라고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사람들이 집 밖으로 나갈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집 안에서 일어나지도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집트 등 중동에서 모래바람은 주기적으로 밀려오는데 악마의 바람이라고 보면 칼침 같은 경우에 재난이 오기도 하는데 이게 집안에서 움직이지 못할 정도냐라고 하면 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 만져지는 흑암이 아무런 위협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흑암이 단순히 모래폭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린 사람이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재앙이다라는 거죠. 불을 켜도 사라지지 않고 문을 닫아도 소용이 없는 재앙. 당시에 초강대국이었던 이집트의 최고의 신이었던 태양신 바로가 얼마나 하찮은지를 보여주는 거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집트의 태양신의 사제들, 라의 사제들이 이 당시에 항상 했던 게 뭐냐면 아침마다 흑암을 몰아내는 의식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제들이 흑암을 몰아내는 의식을 했는데 지금 이 흑암 가운데에는 그런 것들이 소용이 없고 애초에 그걸 할 수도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게다가 이 재앙이 더 대단한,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에게 끔찍하다라고 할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이 재앙이 일어난 시기입니다. 출애굽기 9장 31절에서 32절 말씀을 보면은 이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남획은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시기가 보통 애굽에서, 이집트에서는 1월에서 2월 정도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고대 이집트의 1월에서 2월에는 뭐가 있었냐면은 가장 중요한 행사가 있었는데 거의 한 달에 가까이 27일 동안에 걸쳐서 열리는 오페트 축제라는 게 있었습니다. 나중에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이 오페트 축제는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의 위엄을 자랑하는 축제입니다. 방주에다가 신상을 실어서 벌써 옮기면서 빵을 많이 뿌리고, 그리고 평민들에게 이 신의 신상을 보면은 너희가 치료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애굽의 신들을 홍보하는 시기가 바로 이때였죠. 자, 그런데 애굽의 모든 신들이 모여있는 바로 그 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 애굽의 신들이 초토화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3일 동안에 아무것도 못하고 땡땡 굶을 수밖에 없었던 바로가 이번에는 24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모두와 어린아이들까지 다 가서 여호와 섬겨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번에는 드디어 항복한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여기 또 단서를 붙이죠. 너희 양과 소는 두고 가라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야, 아직도 이렇게 정신을 덜 차렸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걸 우리가 앞서 있었던 재앙들을 잘 살펴보면은 바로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죠. 왜? 우리의 생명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먹을 것과 나아가서 음식을 우리가 사오더라도 운송할 수 있는 수단이 지금 애굽 사람들에게 남아있지 않다라는 거죠. 왜? 애굽의 가축들은 하나님이 앞서 재앙에서 다 죽였단 말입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축을 빼앗아서라도 지금 그것을 활용하지 않으면 식량을 수입하는 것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물론 바로에겐 나중에 말하겠지만 그에겐 여전히 군마도 있고 전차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쓸 수가 없죠. 왜? 지금 이 군마와 전차는 바로를 지켜주는 마지막의 보루입니다. 이거는 수송용으로 쓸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오히려 자기가 했던 이 모든 일들로 백성들의 원망이 왔을 때 자기를 지켜줄 수 있는 군인들이 필요하고 군마가 필요하고 병거가 필요한 것은 바로의 입장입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순순히 보내주면은 내가 원망을 받게 되고, 그리고 뭐 내가 나중에 식량을 가져오기도 힘들고 여러 문제들이 있지만 이건 누구의 사정이냐? 바로의 사정이라는 거죠. 그리고 애초에 그 재앙을 불렀던 것도 바로의 욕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모세도 굳이 타협을 선택하지 않죠. 과거에 바로가 이미 약속을 여러 번 번복해서 어긴 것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는 모세가 절대로 타협하지 못하는 게 25절에서 26절 말씀에 나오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여호와께 드릴 희생과 번제물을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제물인지도 모르니까 우리가 일단 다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러한 모세의 타협 거부에 28절 말씀에 보시면 바로가 굉장히 위협적인 말을 합니다. 내 얼굴을 보면은 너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나한테 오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이번에 모세도 바로에게 거기에 대해서 내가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이런 재앙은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4장에 예언했던 것처럼 장자의 죽음, 애굽의 미래의 사라짐까지 이어질 때까지 바로가 포기하지 않는 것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이 바로처럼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빛 가운데 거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조차도 사실은 어쩌면은 이 흑암이 왔을 때에 바로의 모습하고 큰 차이가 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무기력해질 수 있고 그리고 자기 욕심 때문에 오히려 더 재앙을 크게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항상 그렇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살아갈 수 있도록 깨어 있어야 되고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우리가 내 욕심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당장 눈앞에 이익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때에 우리가 이 애굽의 재앙 가운데 계속 보여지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의 살 길을 조금씩이라도 계속 열어주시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애굽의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차이점이 거기서 나타나게 되기도 하죠. 우리가 항상 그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삶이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닐 때가 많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자기의 자녀들을 돌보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욕심을 붙들고 살아간다면은 우리의 모습이 바로처럼 당장은 내가 하나님한테 항복하기도 하고 당장은 내가 주님을 의지하기도 하고 당장은 내가 간구하기도 하지만 내 욕구만 딱 끝나는 순간에 이제는 하나님을 굳이 내가 믿을 필요가 없고 내가 다시 하나님과 동행할 이유가 없고 떠날 수도 있다라는 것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 있는 바로의 모습이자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도록 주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깨어있는 흑암 가운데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빛 안에서 흑암에 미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깨어있고 준비되어져 있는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을 의지하고자 예배드리고 주님을 의지하고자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가정에서 드리거나 혹은 교회에서 드리거나 어디에서든지 간에 주님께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시고 그 믿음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사 하나님 강팍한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 믿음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빛 안에 거하며 아버지 헛된 욕심을 쫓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실 때에 흑암의 권세가 그들의 삶 가운데 미치지 않게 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을 주께서 돌보아 주옵시고 그의 삶을 주께서 주님의 빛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금요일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